아, 예. 아, 오. 아로로로로로. 아예, 아예, 아예는 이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에서 먹히지 않고 있습니다. 장대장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자, 최근에 부동산에 있어서 가장 큰 이슈는 뭐니 뭐니 해도 전셋값이 고공행진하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비규제 지역으로 아예 집을 사는 수요가 많아지고 있다. 자, 그런데 이런 비규제 지역이 갑자기 집값이 폭등하는 그런 어떤 지역의 단지들이 나오고 있다. 과연 이게 정상적일까요? 거기에 더불어서 정부에서는 추가적으로 이 전세난을 해소할 수 있는 그런 대책을 내놓기로 했는데 그, 어, 내놓기로 한 일정에서 아직까지 뾰족한 해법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뭐 이대로 가지는 않겠죠. 예, 대책이 나오기야 나오겠지만 어떤 정책의 수장이 경제부총리도 어, 뾰족한 해법이 없다고 얘기했을 정도인데 과연 무슨 대책이 나올지, 또 지금 현재 어떤 지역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석 달도 안 돼 약발 떨어진 부동산 대책, 뭐 육일칠 대책, 칠일공 대책, 그 위에 또 후속 대책, 더 꺼낼 대책도 없다. 이번 정부 초기에 어, 호주머니에 꺼낼 카드가 많다고 했던 분들은 다 어딘가로 사라졌습니다. 카드를 그동안 많이 꺼냈는데 글쎄요, 어, 호주머니가 펑크가 났던가 아니면 애시당초에 카드가 없었거나. 경기도 김포 풍무센트럴 푸르지오 팔십오 제곱미터는 지난 칠월 칠억 팔천육백만 원 거래돼 역대 최고가를 새로 썼다. 석 달 전인 팔월에는 같은 면적이 오억 원대 거래되기도 했으나 지금은 팔억 원대까지 넘어오는 분위기다. 자, 한번 시세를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풍무동, 김포 풍무동에 있는 풍무센트럴 푸르지오 삼십사 평, 김포 도시철도 풍무역에 있는 건데, 자, 요게 최근에 보시면 이천이십 년 십일월 칠일 칠억 팔천육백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 여기 보시면은 사월 달부터 쭉 지금 거래량이 나오는데 오억대, 그러니까 지금 불과 사, 오 개월 만에 이억이 올랐습니다. 오억대 중후반 하던 게 이억이 올랐어요. 육억 이하가 안 되던 게 지금 팔억 가까이 올랐기 때문에 불과 서너 달 사이에 이억이 올랐다. 이게 뭐 이십억, 삼십억짜리 아파트도 아니고 육억이 안 되는 아파트가 이억이 올랐다. 얼마나 많이 오른 겁니까? 그리고 김포가 어, 지금 규제 지역이 아니잖아요. 규제 지역이 아닌데 그때 당시에 아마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김포라든지 파주라든지 비규제 지역, 이런 지역들이 천안까지 집값이 폭등하고 있다. 그래서 규제 지역으로 묶나 안 묶나 했더니 결국은 안 묶었는데, 자, 이억이 올랐단 말이죠. 이거는 사시는 분도 아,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닌데 아마 그런 생각을 누구나 할 겁니다. 하지만 전세를 갖다가 뭐 예를 들자면 삼억 하던 거 오억, 이억 올려주는 거나 집값을 이억 높게 사는 거나 이제는 머리 아프다 이거죠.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예. 부산 해운대구의 재송동의 더샵 센텀시티 오십사 평, 칠월 팔월 달에 십억이던 게 십이억 이천오백까지. 여기도 불과 두세 달 사이에 이억이 올랐습니다. 부산 해운대구도. 여기도 이제 규제 지역이었다가 여기는 풀린 지역이죠, 해운대구는. 자, 그 다음에 어, 경산시. 여기는 중산동 힐스테이트 펜타힐즈라는 게 삼십이 평이 오억 오천 하는데 내년에 입주할 아파트입니다. 분양권이긴 한데 사억대이던 게 순식간에 오억대로 올라왔어요. 지방 중소도시까지 이렇게 불이 붙고 있다는 거죠. 자, 이래서 부산과 바로 경북, 경산, 경기도 김포 거의 뭐 전국적으로 중소도시까지 같이 풍선 효과가 번졌다. 뭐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 자, 전국 부동산이 이제는 시장이 들썩이고 있다. 자, 그동안은 수도권을 중심으로 한 또 뭐 부산의 뭐 수성구라든지 대전의 유성구라든지 이런 어떤 광주의 남구의 봉선동이라든지 이런 일부 지역에만 불이 탔는데 이제는 전국이 불타고 있다. 규제 지역으로 묶인 수도권은 그나마 안정된 편이지만 경기 일부와 지방 대도시를 중심으로 가격이 급격히 치솟는 양상이다. 전례 없는 전세난이 한동안 눌려있는 매매 수요에 다시 불을 붙이며 정부가 불과 삼 개월여 전인 올 여름 잇따라 내놓은 부동산 규제 및 공급 대책까지 무력화시키고 있다는 평가가 나온다. 자, 얼마 전에 뭐 국토부 교통부 장관도 그렇고 국정감사에서 하는 얘기가 매매가는 안정이 됐다. 전세가가 좀 문제다. 근데 그 얘기 나오고 나서 얼마 되지도 않았지만 지금 매, 전세가만 문제입니까? 전세가가 폭등을 하면 매매가가 당연히 폭등한다는 이런 공식이 이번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전세가가 폭등하고 있는데 매매가가 잡혔다? 그거는요, 부동산에 있어서 있을 수 없는 얘기입니다. 전세가가 폭등을 해서 매매가 가까이 가는데 그걸 누가 사지 않겠습니까? 그런 매물이 지금 얼마 있지도 않은데 사려고 하는 사람이 많아지면 가격은 또 폭등을 하게 되는 거죠. 사람이 있잖아요. 이사는 가야 되고 조급해지면요, 어쩔 수 없이 비싼 가격도 삽니다. 물론 그래서 누군가는 상투를 잡게 되는데 그걸 상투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잡는 거죠. 물론 이게 상투일지 앞으로 상투의 어떤 그 고점을 경신할지 그걸 지켜봐야 되겠죠. 그런데 이런 분위기가 계속 지속된다고 한다면 이게 상투라고 볼 수는 없겠죠. 자, 문제는요, 이렇다 할 해법이 보이지 않는 상황이라는 점이다. 가격 상승의 시발점이 전세난인데 이제와 기존 정책을 뒤집거나, 그러니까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기존 정책을 뒤집거나 더 강하게 여의치 않은 데다 단기간에 공급을 늘리는 것도 불가능하다. 단기간에 공급 어떻게 늘립니까?
이번에 정부가 매입하겠다. 이거는 한정돼 있는 거죠. 공급을 단기간에 이 전세난이 지금이 문제인데 당장 공급을 늘릴 수는 없죠. 또 기존 정책을 뒤집어야 되는데 사실 뒤집어야 돼요. 잘못된 정책은 뒤집어야 됩니다. 뒤집으면 그게 또 거봐라, 당신네들 정책을 잘못 써서 이렇게 됐다. 그걸 갖다가 화살이 돌아올까 봐 못 뒤집는 거죠. 규제 지역을 더 확대하는 처방이 거론되고 있지만 또 다른 풍선 효과를 불러올 임시 방편에 불과하다는 지적이 나온다. 참, 제가 어떤 그 에스엔에스를 봤는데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어, 지도죠. 삼파선이고요. 어떻게 표시를 했냐면 여기를 빨간색으로 칠해놔서 여기를 파란색으로 칠합니다. 여기는 규제 지역, 규제 지역. 북, 이 북쪽은 비규제 지역. <laughs> 이게 무슨 코미디가, 결국에는 우리 대한민국 남한 전체가 규제 지역이라는 걸 갖다가 아주 그냥 우스꽝스럽게 표현한 거죠. 북한은 비규제 지역, 남한은 규제 지역. 풍선 효과, 또 규제 지역을 더 확대한다. 그러면 대한민국 전체가 규제 지역이 되는 거 아닙니까? 결국에는 규제만 해가지고 되는 게 아니다는 게 계속해서 시장은 정부의 정책과의 정반대로 지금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걸 스물세 번, 네 번의 대책이 끝없이 나오는 동안 끊임없이 그런 역효과가 났습니다. 자, 전세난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영 점 일삼 퍼센트, 영 점 일칠 퍼센트, 영 점 이일 퍼센트 주간 변동사항이 다시 오르는 집값. 자, 이천이십 년 칠월 육일 주간으로 보면요. 어, 전국이 빨간색이고요. 초록색이 수도권, 황색이 지방권인데 지금 이 그래프를 보시면 전국이, 전국 수도권 지방 할 거 없이 똑같은 그래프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최초에 이때 정책이 나왔을 때 칠일공 정책 뭐 이게 계속 나왔죠. 조금 주춤한 듯 하다가 다시 튀어오릅니다. 이게 정책이 나오면 한동안 잠깐 한두 달, 뭐 길면 석 달 잠잠하다가 삼 개월 정도 잠잠하다가 폭등을 합니다. 보세요. 예전에는 수도권은 좀 가파르고 전국 평균과 지방은 덜 가파르게 올랐는데 이제는 다 같이 가파르게 갑니다. 이게 규제 지역을 점점 점점 늘리다 보니까 이 비규제 지역까지 더 편입이 돼가는 양상을 보이는 거죠. 자, 전세가 지수 볼까요? 전세가 지수는요, 여기 보세요. 매매가랑 비슷한 그래프를 그리지만 전세가 지수는 더 가파릅니다. 전세가 지수가 이렇게 가파르니까 매매가도 가팔라지는 거예요. 이게 전국 평균, 수도권 평균, 지방 평균 할 것 없이 이렇게 움직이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남한 전체, 대한민국 전체가 빨간 물결로 간다. 이천이 년 월드컵을 연상시키네요. 다 빨간색, 모두가 빨간색 옷 입고 시청으로 나오고 모두가 길거리로 뛰어나와서 다 같이 대한민국!
이게 무슨, 예? 월드컵 응원하는 것처럼 온 나라가 빨간 물결로 가고 있습니다. 자, 눈에 띄는 건 지방 부동산 강세가 갈수록 전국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게 지금 심각한 문제로 가고 있는 거죠. 자, 이 빨간 물결하니까 우리가 주식을 많이 하시는 분들 빨간 물결은 뭡니까? 상승이죠. 파란 물결은 하락이죠. 주식은 상승하면 좋은 거지만 부동산은 상승하면 상당히 피해 보시는 분들이 많은 거죠. 주식은 빨간 물결이면 하는 사람만 하기 때문에 상승하면 당연히 좋은 거고, 하지만 부동산은 가만히 있는 분들한테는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또 전세나 월세에 계신 분들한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예, 좋은 분들이 있고 안 좋은 분들이 갈려지는 거죠. 세종시를 비롯한 충청도가 강세를 이끌다 지난달부터 김포 등 경기도의 비규제 도시 오 대 광역시 상승세가 번졌고, 이번 주엔 경남이 영 점 영육 퍼센트에서 영 점 이육 퍼센트로 가장 크게 뛰었다. 자, 세종시 국회 이전의 문제. 세종시가 불붙기 시작했죠. 또 세종시 주변까지, 충남, 뭐 계룡 이런 데까지. 이런 시장에서도 예상 못한 상황이라는 반응이 나온다. 이 지금 대책을 보시면 올해 나온 정부의 주요 부동산 대책, 육일칠 대책, 칠일공 대책, 팔사 공급 대책. 공급을 그렇게 많이 하겠다고 하는데 안 한 것도 하지 않습니다. 예, 당장 공급이 안 되고 있잖아요. 전세난은 현실입니다. 주택 공급은 나중에 매매가가 떨어지겠다 해서 지금 잠재울 수는, 일시적 잠재울 수는 있겠지만, 전세는 실질적으로 지금 들어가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이게 높아져 버리면 매매가를 치고 올라갈 수밖에 없는 현실이에요. 자, 여기 나옵니다. 뾰족한 해법 없는 정부. 자, 정부도 상황의 심각성을 인정하고 추가 대책을 강구하겠다고 했지만 한 달이 지나도록 뾰족한 해법을 내놓지 못하고 있다. 기획재정부와 국토교통부를 중심으로 이견을 조율 중이지만 대책의 윤곽조차 잡히지 않는 분위기다. 자, 시장에서는 임대사업자 혜택 확대, 실거주 요건 완화, 한시적 양도세 인하 등이 전월세 주택 공급을 단기간에 늘릴 수 있는 대안으로 거론된다. 하지만 이는 다주택자의 투기소득 환수 등 현 정부가 펴온 핵심적인 부동산 정책 기조에 반하는 것이라 현실화될 가능성은 사실상 없다는 평가다. 자, 무슨 얘기냐? 실거주 요건 완화. 이거는 이제 뭐죠? 자꾸 실거주를 해야, 실거주를 해야 세금 혜택, 양도세라든지 이런 세금 혜택이 있기 때문에 임대를 주던 걸 갖다가 자꾸 가족들이 들어가서 살게 된다. 그래서 이게 점점 공급에, 공급이 부족해지는 거고, 임대사업자는 혜택을 지금 줄여버렸는데 다시 확대를 한다. 그건 뭐, 어, 본인들한테는 화살을 본인한테 돌리는 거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하지는 않겠죠. 한시적 양도세 인하. 자, 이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양도세를 일반과세, 조정대상 지역도 일반과세를 한시적으로 하면 다주택자든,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내 집을 서울도 비롯해서 내 집을 사려는 분들이 외곽으로 가서 막 이억씩 오르는 집을 사지 않고 서울 시내의 집을 좀 더 매물이 한 번에 나오기 때문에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거든요.
매물이 한시적 육 개월 준다 그러면 동시에 나올 거 아니에요. 이때다 하고. 그러면은 나라 차원에서 세금이 안 걷어집니까? 양도세 걷죠. 취득세 걷죠. 국가나 지자체 차원에서도 절대 세금을 못 걷는 게 아니거든요. 아예 임대차법을 더 강화하는 것이 해법이라는 주장도 나온다. 임대차법을 더 강화한다? 차, 이건 또 무슨 얘기인가요? 계약갱신 청구권과 전월세 상한제는 사실 임대시장 안정기였던 현 정부 초기에 도입했어야 했는데 가격 상승 시점에 도입된 부작용이 커진 것이라고 진단했다. 제가 그렇습니다. 아무리 좋은 정책과 좋은 법도 타이밍이 중요하다. 모든 것을 한 번에 쏟아서 그걸 아주 그냥 핵폭탄을 날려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자, 내년 유월까지 유예된 전월세 신고제 시행을 내년 초로 앞당겨 이를 바탕으로 신규 임대차 계약에 대해서도 상한제를 도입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전월세 상한제 지금 하고 있는데 벌써 부작용이 나오는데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소리죠. 규제를 해가지고 자꾸 시장의 수요 공급이 문제인데 규제만 가지고 안 된다는 건데 아예 규제를 더 강화해버린다? 지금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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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가 몇 번씩 와서 그냥 아예 아오 아로로로로로 이 아예 아예 아예는 보헤미안 랩소디에서나 먹히는 거지. 아예 아예 아예는 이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에서는 먹히지 않고 있습니다. 아예 꼭 제가 해서가 아니라 많은 분들 상담하고 지금 댓글들이나 이메일 들어오는 게 지금 임차인까지 피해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도대체 어디까지 몰고 갈 생각인지 거기에 대해서는 한번 신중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뭐 두더지 잡기식으로 자꾸 정책을 내놔서 피해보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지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피해는 누가 책임질 겁니까? 어, 이제는 이 풍선 효과를 넘어서 아예 전국이 빨간 물결로 가고 있다. 아예 점점 점점 규제 지역으로 퍼져나가고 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어, 정말 전국에 계신 여러분들이 이걸 좀 심각하게 보고 여러 가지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 어, 지금 우리 장대장티비를 보시는 각계각층의 많은 분들이 상담을 주시고 또 해외에서도 우리 해외 주재원들, 해외 교포들, 교포분들도 다시 한국 들어오실 분들, 한국에 부동산 계신 분들 뭐 전화통화로도 해외도 상담을 하고 있는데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 여러분들 자산을 지키는 데 있어서는요, 어떤 것보다 더 우선시해서 적극적으로 이렇게 나서야 됩니다. 참 여러분들한테 응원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도 어, 지금 우리 구독자가 칠만인데 칠만이 뭡니까? 십만은 빨리 갑시다. 네, 십만 빨리 가기 운동으로 여러분들 예, 적극적으로 한번 집값이 빨간색으로 어, 규제 지역이 빨간색으로 가는 물결이 아니라 전국이 장대장티비 구독자로 빨간색으로 물, 어, 물들여가는 그런 물결을 여러분들이 한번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장대장티비는 바로 어, 부동산 시장에 여러분들 자산을 지켜주면서 어떤 선한 영향을 끼치는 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